안녕하십니까. 다섯가지약속치과의 박광범 원장입니다. 오늘은 임플란트 시술 전과 후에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술 전에 꼭 지켜야 할 사항 5가지. 제 1번. 1번은 지금까지 드시고 계시는 약이 있죠. 혈압약이라든가 아니면 당뇨약이라든가 아니면 고지혈증 약 다 있으실 겁니다. 그것은 반드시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. 간혹 가다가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당뇨약을 안 먹거나 또 아침 식사라든가 식사를 안 하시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럼 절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저혈당 쇼크에 빠지면은 생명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좋지가 않습니다. 두 번째로는 요즘 아스피린 많이 드시죠. <laughs> 건강을 위해서. 또는 심혈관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그런 약들을 드시고 계신데요. 그 약은 반드시 시술 전에 반드시 끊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끊는 시간이라든가 기간들은 처방받는 의사 선생님하거나 또는 저희하고 시술 전에 상담을 통해서 말씀드린 기간은 반드시 끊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셋! 요즘 여성분 중에서 폐경기 이후에 골다공증 약을 많이 드신 분들이 계세요. 그런데 골다공증 약 중에서 특별한 성분을 가진 약이 있습니다. 그 약을 복용을 했을 때는 임플란트 시술할 때 부작용이 되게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다시 말해서 뼈하고 임플란트가 안 붙거나 아니면은 염증이 안 낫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끊어주셔야 하는데, 보통은 자기가 약을 먹고 그 같은 계통의 약이라면 3개월 정도는 꼭 끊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것은 골다공증 약 드신 분들은 꼭 그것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흡연입니다. <laughs> 반드시 금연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최소한 일반적인 수술은 일주일 정도는 반드시 금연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특별하게 특수하게 상악동 골이식술을 하는 경우에는 보통 한 달 정도가 저희가 꼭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기본적으로 이 수술을 할 때는 이 메이크업을, 특히 여성분들은 메이크업은 아주 간단하게만 해주시고 남성분들은 꼭 면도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것은 저희가 수술할 때 얼굴을 소독하거든요. 근데 그 소독할 때 그것 때문에 감염이 되거나 위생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다음으로 임플란트 수술 후에 꼭 지켜야 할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반드시 냉찜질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냉찜질을 하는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? 일단은 냉찜질을 했을 때는 부종을 감소시킵니다. 다시 말해서 붓는 걸 감소시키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통증을 완화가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런 장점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냉찜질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처방된 약을 꼭 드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3일분을 처방했을 때는 3일분을 꼭 드시고 5일분을 처방하면 꼭 5일분을 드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상태에 따라서 저희가 그것을 처방을 해드리기 때문에 꼭 그걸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. 자, 수술 후에 꼭 식사는 가급적이면은 약간 선선하고 그 다음에 찌꺼기들이 많이 없는 유동식을 저희가, 그러니까 죽이죠. 대부분 죽을 꼭 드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꼭 피할 음식은 매운 음식, 짠 음식, 그 다음에 찌꺼기가 많은 음식들은 입안 위생 상태에 많은 영향을 줌으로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것은 지양을 해 주십시오. 네 번째, 입안에 수술을 했으니까 가장 하실 게 뭐죠? 구강청결입니다. 수술 부위는 가급적이면 칫솔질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쪽 부위들은 전부 칫솔질을 열심히 해 주십시오. 괜찮습니다. 그리고 치약 쓰는 거 하셔도 됩니다. 가끔 어떤 분들은 치약 안 쓰시는 분이 있는데 치약 써서 해 주십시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. 상악동 골이식 수술할 때는 특별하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먼저 코를 푸시는 것은 정말 하시면 안 됩니다. 코를 푸시면은 수술 부위가 생각보다 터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코 쪽으로 출혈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그건 지켜주셔야 되고, 그리고 또 하나, 빨대로 빨아먹는 거 있죠. 그것도 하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 빨대를 빨 때 음압이 생겨서 거기에 있는 게 마찬가지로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할 사항을 그렇게 지켜주시고요. 자, 지금까지 제가 시술 전에 주의사항 5가지, 그리고 시술 후에 꼭 지켜야 할 5가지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